자, 정사각형 두 개가 있어요. 4cm짜리, 5cm짜리 정사각형이 이렇게 니은을 꼭지로 해가지고 겹쳤지. 그랬을 때, 이렇게 겹쳤을 때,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겹친 게 아니에요. 그림 잘못 그렸는데. 죄송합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겹쳤네, 이렇게. 급수정. 자, 그랬을 때 이 넓이를 S라고 하고, 이 S의 넓이를 잘 보면은 얘가 각도가 있겠지.
네.
그다음에 이게 4cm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SAS 합동을 찾아보잔 말이야.
예.
이렇게 연결해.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어때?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게 90도지?
네.
그럼 이게 90 마이너스 점이지? 그러면 얘는 점 나왔나? 이게 90도니까. 근데 이게 4고 이게 5란 얘기야. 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요 핑크색의 넓이하고 당근색의 넓이하고 같지?
네.
근데 핑크색의 넓이는 너무 쉽지 않아? 응? 너무 쉽지.
네.
밑변이 4고 높이가 뭐야?
4 아니에요?
그렇지. 4, 4, 16이니까. 넓이는 8이야. 그래서 이 넓이도 8인 거야.